아이들이 가상하기를 하는 이유. 어릴 때에는 가상하기가 전혀 어려운 것이 아니었다. 어렸을 적에 우리는 주변 세계에 대해서 거의 아는 것이 없었다. 가상놀이는 우리에게 알고 있는 세계를 시험해보는 한 가지 방편이었다. 우리는 상황을 꾸며내는 데에는 전문가들이었다. 우리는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다고 믿기로 하는 놀이를 즐겼다. 세 살 박이인 우리 아이는 남자가 되는 것은 칼을 가지고 나쁜 놈들을 죽이며 자기가 모아 기르는 뱀들을 위해 가짜 부엌에서 멋진 먹이를 준비하는 것이라고 믿는다. 우리 아이는 페이레이, 선벨리나, 우리가 만났던 여자아이 베리와 결혼할 것이다. 물론 나와도 결혼할 것이다. 이 모든 일들이 우리 아이에게는 지극히 현실적이다. 그러나 자라면서 더 많은 정보를 접하는 사이에 아이는 변할 것이다. 나이를 먹고 성숙해감에 따라 우리는 대부분 논리성과 합리성을 요구하는 사회의 이 저항할 수 없는 압력 때문에 이 중요한 능력을 상실한다. 어린아이들까지도 이야기를 지어내지 말라는 종용을 받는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가상하고 지어내는 우리의 능력이 두뇌가 요구하는 오락기능을 대부분 제공해주는 비디오, 텔레비전 광고 등과 같은 기술 문명에 의해 상당 부분 밀려나 버렸다는 사실이다. 이 모든 것이 불행스러운 일이다. 왜냐하면 가상하기는 매우 유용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우리는 운동 경기를 하거나 장기를 둘 때 상대편의 골 안에 공을 차넣거나 상대방의 궁을 함락하는 것을 매우 중요한 일인 것으로 가상을 한다. 어떤 새로운 기술을 배울 때에도 가상이 유용하게 쓰인다. 어떤 것을 배우기 전에 자기가 그 기술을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가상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이다. 예컨대 외국어를 배울 때 그것을 자신의 모국어처럼 생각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현대과학조차도 가상을 근거로 하고 있다. 물리학자와 화학자들은 물질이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고 가상한다. 수학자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고 가상한다. 놀라운 것은 이러한 가상에서 출발한 현대과학이 현실을 이해하고 또 그것을 조작하기까지 하는 것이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가상이 종종 믿음에 선행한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한다. 가상은 종종 믿음을 만들어내는 것이 사실이며 그리하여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더 이상 가상을 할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다. 직관의 정보가 합리적인 것이라고 믿으라. 우리가 합리적인 세계의 경험만을 고집하는 한 중요한 직관의 데이터를 놓쳐버릴 수밖에 없다. 합리적이기를 고집하는 우리의 사회는 우리를 실제의 많은 부분으로부터 단절시켜 놓는다. 가상하기와 지어내기는 직관력을 다스리는 힘을 길러나가는 데 중요한 기술들이다. 연습 십이는 당신이 아동기 이후로는 만나지 못했던 당신의 일부와 다시 만나게 해줄 것이다. 여기서도 펜과 노트와 녹음기가 필요하다. 자신을 신뢰하라. 이 연습에서 하게 되는 리딩은 연습 십일의 자연스러운 연장이 될 것이다. 곧 지시가 주어질 것이거니와 당신이 리딩을 시작한 후에 흐름이 방해받는 일이 없도록 여기서 몇 마디 부연하겠다. 다음의 주의사항들을 한 번 이상 읽어보라. 그리고는 잊어버리라. 당신의 무의식이 이 연습을 위해 알아야 하는 것들을 담아둘 것임을 믿으라. 어떤 경우에도 이 내용을 암기해야 할 필요는 없다. 이 책을 읽어나가는 동안 아래의 사항들을 수없이 되살피게 될 것이다. 리딩을 하는 것은 시험 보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인상이 옳은지 그른지에 대해서는 상관하지 말라. 사람들은 대부분 직관에 대해 생각할 때 곧장 올바른 답을 알아내기 위해 직관을 사용하는 것을 떠올린다. 직관력은 정보를 수집하는 작용임을 명심하라. 그것을 통해 당신은 진실의 계략이나 각색본을 얻기 위한 수단을 손에 넣는 것이다. 당신의 직관을 신뢰하라. 대답을 짜내려고 애쓰지 말라. 그저 하나의 의문이 당신의 직관에 떠올려주는 이미지나 상징 혹은 다른 인상들을 인식하도록 자신을 맡겨놓으라. 당신이 받는 인상이 반드시 의미 있는 것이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당신이 얻는 인상들이 서로 의미를 가지고 연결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서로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특히 당신이 아는 것이 거의 없거나 전혀 모르고 있는 질문에 대해 반응하고 있을 때에는 그것이 정상이다. 다른 사람이 어떤 것을 물어올 때 당신은 그에 대해서 의식적으로는 아무것도 모를 수도 있다는 것을 알라. 많은 것들이 질문자의 상징과 내적 언어로 당신의 의식 속에 들어올 수도 있다. 그러니 당신의 정보를 판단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기록하도록 애쓰라. 직관은 자연스러운 감각이다. 그러므로 인상을 얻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다. 주변의 소리를 듣기를 멈출 수는 있을지언정 이 순간에 직관을 멈출 수는 없다. 그저 질문에 대한 반응으로서 당신이 건져 올리는 것들을 보고하도록 자신을 맡겨두라. 실수를 하는 것이 요점이다. 실수하기를 꺼린다면 직관력의 본물에 다다르지 못한다. 당신이 실수를 많이 할수록 직관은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다만 이것이 당신이 직관의 정보를 잘못 해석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요컨대 모든 것을 기록하라. 방해물로 생각되는 인상까지도. 직관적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느껴지거든 무엇이든 지어내라. 이것은 농담이 아니다. 당신의 추측이 얼마나 정확할 수 있는지 당신은 놀라리라.